I'm not s u r 나 if I'm going to be n 처음에는 r one. Koyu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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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레벨이 낮 k 아 y u k i Koyuki! k 그래서 그래. 미진 산다나. 미진 산다에츠미인이죠아스코다다아원이 <laughs> 어. 지금 레벨이 낮아서. 미진 산이다이다 갑자기 빠방하게 들어와. 아, 다부호다 이게... 어려 보샤인 텐처... 사리게나크후로워씨 마스... 어... 좀클날 뻔했다. 헷갈렸다. 잠깐만, 얘를 바꿔주고... 아이도 부어야... 에츠코가 들어간다 못 할까? 에츠코도 부어야... 뭐야, 이 새끼 다 부어야 그냥... 인생 자체가 마음에 마지에 나봐. 어디, 계산? OK, o 케 Yonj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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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フォーシャイン売上が50万円突破よううこそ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이거는 레이디스 작은거 어 작은거 왜냐면 나는 술에 좀덜 취해야 되니까 조그만한 술잔이 필요하다 어 오케이 그렇게 외워 아줌마 왜 있는지 설명 좀 야! 제일 잘나가 아줌마! 완전 잘나가거든? 지금 거의 넘버2 수준이야 완전 잘나가 이 정도면 전설의 호스티스급이야 지금 아, 연장 거절당했어아 젠장 하지만! 만인이 좋아하는 페이스를 가지고 있다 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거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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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거거

좋아. 손님 만족 그 다음에 부탁 자 뭐죠? 메뉴 갖다주고요 좀있으면 피버 터트릴수 있어요 자 피버 오른쪽 딱 받아주고 바로 피버 터트리면 되겠죠? 자 엣츠코 갑니다 엣츠코 줄격자 얘만 받아주고 피버 터트릴게요자 얘만 받아주고 피버 터트리자 피버!!! 피버 타임이다 <목소리> 미나사바 코요이와 <목소리> 에치코 좋아하는 거 봐, 아줌마. 좋다. 이번에 수익 좀 좋을 것 같아. 다짐 반짝반짝이 아주아. 자 여기 가난 계산. 자 얘는 뭐 그냥 호스티스만 칭찬합시다. 가난이기 때문에. 자 프로 불편한 것도 없어 지금. 좋아요. 오시스 <목소리> 피로도좀 없애고 프로 불스돼 <목소리> 넘버 원 출동. 계산, 계 됐습니다. 162만 원. 나쁘지 않은데? 아, 좀 나쁜가? 좀 수익이 그렇게 좋진 않아 지금. <laughs>

리아 다리 마셔~ 안녕히 가시죠~ 오카이케이 됐습니다. 인연뭐 칭찬~ 우리 지금 완전 잘나가~ 아줌마 좀 시계 나중에 방은 바꿀게요~ 아줌마 너무 힘들거든요~ 에츠코 이때까지 결근 한 번도 안 했어~ 완전! 아또 애초 아 여기 있다 얘 예, 나가면 되겠다 다행이다 에츠그 결근 한 번도 안 하고 지금 완전 잘 나오고 있어요 연장 가나요 아 거절 하지만 4초 남았기 때문에 자피벗4초 터트려주고 자 끝까지 지옥 끝까지 쭉, 쭉쭉 빨아먹어야지 쓰기 음, 그렇게 좋진 않았다. 186만엔. 음. 아, 코유키가 5위로 떨어졌어요. 괜찮아요. 어, 이거 뭐야? 뭐 떴다? 별일 없지? 네. 근데 배가 고파서 기운이 좀. 그럼 식사나 하러 갈까? 정말요? 물론이지. 어, 뭐야? 아, 이런 것도 해줘야 돼? 역시 넘버원 음 이런것도 해줘야되는거야 음. 플래티넘 전용 특별 이벤트라고? 아 뭐야! 귀엽다 나이 나 약간 귀엽네 꼬치튀김인가요? 맞아 꼬치 튀기 맛있거든. 마음껏 시켜도 돼. 귀엽네. 난 귀여운데. 아, 귀여워. 나 귀여워. 난 저런 타입 좋아해. 귀여운데. 왜 다들 뭐땡그리 안경 끼고 귀여운데 똥머리 하면 딱내 타입인데. <놀람> 왜 그래? 왜? 응? 리락스, 리락스. 어이, 또 오시던데. 初めてキリュウさんと二人きりでお食事じゃないですか緊張しちゃっておいおい俺は同じ店の仲間だぜ緊張してどうするんだすみません分かってはいるんですけど実は私結構人見知りでにユキさんとか他の人がいれば大丈夫なんですけど <laughs> 二人きりで話すとなると固くなっちゃうんですよね もしかして、初めての客に対しても、そんな感じなのか。は、はい。打ち解けた人には、全然普通に話せるんですけど。よくそれでキャバ嬢をやれているな。自分でもそう思います。はあ。どうすれば、緊張しなくて済みますかね。ならんシュレピピアじゃ、シュレピピ。うん 스스로의 개성이라고 만든다. 상대를 엄마라고 생각한다. 상대의 한수 아래라고 생각한다. 나랑 슈래피피 하자. 음. 그것을 자신의 고성으로 해しまえばいい. 에? 도요우 고토데스카? 긴장해しまうのも 코유키의 특징이라고 思って. 마음에 向きに捉えるってことだ. 괜히 나아そう 나아そうと意識するから. 요케니 긴쵸시맛테루노카모 시레네제. なるほどでも人見知りみたいな欠点個性になりうるんですかね客の好みはそれぞれだ緊張している初々しいキャストが好きな連中も多いはずだぜキリュウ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ちょっと前向きに頑張ってみよったああ期待してるぜ <laughs> なんか緊張もほぐれてきた気がします さすがキ桐生店長ですね。一生ついていきます。ああ、ネイラとば、ああ <laughs>、ネイラとば、こじゅう。調子のいいやつだぜ。ちょこまらんちゃむすがおった。しかし、人見知りといい。小雪はまだまだキャバ嬢として、成長しなきゃいけないな。そうですね。本当。まだまだひよっこですよ。お客さんとの話題が思いつかずに。 담았죠 요나 것도많 습시 네. 와타 이까. 오 마이 노 취미 놈하 시대 뭐쓰려봐인줄아 있나 가까 그래 취미. 취미? 하 메이 생각 나지. 그래 메이 도 귀엽 잖아. 너희 들은 지금 빠져 든 거야. 그 고유 매력이. 바로 좀뿡띵져할 거야. 나니가나가 뒤에 설구 바로 매주고. 그냥 쇼핑 나시가빈 데. まだお金もないので買い物はあんまり趣味趣味コンセプをメイルを貼るのやあ<っ>何かあったかはい私の趣味はユキさんですねどういう,う趣味がユキシらにユキさんを観察したりユキさんの写真を撮ったりその写真を眺めたりするのが好きなんです뭐 <laughs> ストーカーに？だから C って言うならそれが趣味だなって 코유키 <laughs> 오마이 <laughs> 정말로 유키를 좋아하는군 本当に <laughs> 유기가 스키남다나 하이 날 스키다 난새 자신의 목표 であり망했다 우리 넘버원이 안되려요 저희들아시때때때때때때때때때고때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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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勉強も兼ねているというわけか。いつか、雪みたいになれるように頑張れよ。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これだちょっと待って。コ小雪がキャバ嬢になろうと思った理由は何なんだやはり、雪の影響かそうですね。雪さんに憧れたからです。実は私、大学に通ってるんですけど。 そうなのかはいでも <laughs> 結構学費が高いんでとあるスナックでアルバイトをすることにしたんですうーんそしたらあそこにある日伝説のキャバジョと呼ばれる女性が飲みにやってきてそれがユキだったのかはいユキさんすごく綺麗で輝いてたこんなに綺麗な人いるんだって思いましたこれとマジマがまんでもんで でも話すと気さくな変な人で、そんなユキさんに私は一目惚れしたんです。マジでユキ初めとイレソ。人と一緒に働きたい。あの人みたいになりたい。そぐんちょんくがいちゃな、オリバレえちそういう思いで次の日にはユキさんのいるお店の門を叩いていました。うん、そうだったのか。<noise> でもこの仕事をすればするほどユキさんの偉大さと自分の処女さが身に染みては、はあ。<noise> 私みたいなチンチクリンがユキさんみたいになりたいなんておこがましいですよね아니라고해줘야겠지또目標を더높게가져라何もユキを目標にしなくてももっと高いレベルを目指した方があ、マイル잘못한거같애もっと高いレベルってあ、いろちゃったユキさんをなめてるでしょう。 ユキさんは伝説のキャバ嬢だったんですよ。それこそ日本一。ああ、まじキャバ嬢です。あの人より、高い目標なんてありませんよ。むしろ目標としては高すぎです。そうか。すまんすまん。もう、キリュウさんたら。ああ、曲げった。私のことは、ボロクソ言ってもいいですけど、ユキさんの悪口は、許しませんからね。わかった。 これからは小雪だけボロクソにーよえそれはそれでやだな適度に褒めたりしてくださいねしかし小雪が現役学生だったとはな大学はちゃんと通ってるのかはい単位はもうほぼ全部取っちゃったんで最近はほとんど行ってないんですけどねでも学費が高くて 今も、生活には結構苦労してるんです。そうなのかフォーシャインのエースなんだから、いや、フォーシャインのエースの理があにゃ。フォーシャインのエースのエチコや。<laughs> <は>自分の学費の支払いのほかに、弟たちの学費と生活費も区免してるんですよ。だからどうしても、残る金額は少なくなっちゃうんで、あまり贅沢はしませんね。小雪。

もし私がすごいキャバ嬢になったら、その時にあげてくださいこれ、今シ正直のシいマのシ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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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マのノグマルシグマのシグマのシグマのシマのシグマ 저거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저거 해야겠지? 저거 해야. 즐거웠습니다. 고마워요. 오 레벨업 하나. 오 뭐야? 레벨 엄청 하네. 응? 음? 이게 뭐야? 백야드로 오 뭐야 이런게 다 있어? 이런 뭐 쓸데없는게 다 있어? 밤까지 쉰다 아 이런게 있네 참. 근데 나 유키가 더이쁜것 같긴 해 간다 자 레벨업도 좀 많이 했고 오늘은 아. 유키 레벨은 많이 했어. 그나마 좀 괜찮아요. 다들 컨디션도 괜찮고, 이거 어떻게 바꿔줘야 되나? 아! 아, 내가 어떻게 여자, 여자 메이크업을 내가 어떻게 해! 뭐, 몰라, 이렇게. <laughs> 왕관 빼는 게 어떠냐고? 뷰티 줄어드는데? 잠마만야 우리 챔피언즈 그냥 개, 가다 찌바르는데? 팬수 4900명 잠깐만 우리 완전 개찌바르네 이거 왜 안하고 있었냐 우리 음. 팽팽한 긴장감이 음. 흐르거든요 손님이 물이라도 흘리면 어떡하지? 아 손님한테 물이라도 흘리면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돼. 나도 자주 넘어져서 손님 머리 위로 가위를 쏟기 했지만 그때마다 극복했어. 고생한 건 손님 쪽이 아닌가? 우리와 대결할 상대는 어떤 가게야? 히로시마 스위트 가시라고 최근에 칸자키 그룹이 연 가게다. 이력은 짧지박 카나라는 넘버원 no. 호스티스가 엄청난 실력자야. 음... 내가 자주 인터넷 게시판에 올려져 있겠어 올려가져 있었다. 아... 카나를 빼면 눈에 띄는 호스트스는 없는 것 같아. 우리 에치코 있어, 에치코. <laughs> 어, 칸자키 왔네. 한물 가긴 했지만 한때 전설의 카바을 루키시 닿군요. 한물 가지 않았어요. 아직은. 아직은? <laughs> 뭐 계속 질주도 여기까지입니다. 소개해드리죠. 히로시마 스위트 가재 넘버원 카나입니다. 여로시크? 이 사람이 카나짱. 카나는 앞으로 우리 에이스가 될 인재다. 이쁘게 생겼네. 머리, 머리가 전부 다 그, 저거, 그거 같아. 고데기, 그, 고데기 잘못해가지고 머리 다 타가지고 막, 머리가 막, 저렇게 돼 있는 것 같아. 지지않을거에요 도둑고양이냥 나도 질수없어요자 슬슬 시작해볼까요? 챔피언 히로시마 스위트갓 vs 도전자 소템보리 포샤인 어. 그래 저런 도둑고양이한테 질수없다 도로보네코 하하 <laughs> 우린 적당히 할테니까 그치? 뭐야 샤바크라 배틀 스타트 데스

쟤들 매출 벌써 올라갔어. 에츠코 가자 출격. 시스오이 <목소리> 벌써 이만 <2만> 원 벌었어? 다나 요코스. 와 벌써 5만 원이야. 왜 이렇게 잘 벌어 쟤들? 좋아 이쁘다. 이뻐 이뻐 옷이랑 머리랑 깔맞춤해서 완전 천실아. 좋다. 있らっしゃいま라요스よ 음? 아 아, 지금 딱 피버 터트리면 대박인데. 가난이니까 연장시키지 맙시다. 가난은 빨리 보낼게요. 나 가난은 빨리 보내자. 연장시켜 봤자 도움이 안 돼.

L은 큰 거니까 손님 빨리 취하게 해야 되니까 L 이렇게 외워야 돼. 자 가난 감사합니다. 가난뱅이 집에 가시고요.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제리보인 아. 시마스. 아, 플래티넘만 이렇게 나오나 보네. 오케이, 땡큐. 음, 엄지척. 쟤들 지금, 어, 뭐야, 피버, 아, 소용없죠? 우린 피버 3쓸 겁니다. 자, 연장? 아, 연장 거절. 괜찮아요. 우리도 피버 넘버 3, 우린 피버 레벨 3쓸 거야.

연장해라 제발 연장. 그렇지 연장 됐어. 감사합니다. 이제 피버 쓰면 돼. <laughs> 제석이 형? 제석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좋아 간다. 이 훈철가, 최고마저 유단화 되기나 해서. 자, 존 자랑자랑 올라가죠. 128, 129, 30, 1, 2, 3, 4, 5, 6, 7, 8 이렇게 올라간데 그냥 완전히. 자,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와, 도올라 가는 숫자봐. 미쳤지. 연장해라 연장. 아.

피부하면 연장이 안 되지, 맞아. 계산? 어, 얘 좀, 얘는 좀, 갈래주자. 플리티넘이니까. 선물 주고. 자, 자, 여기 지금 두배 차이 나죠? 재석이 네. 형왜 이렇게 많아? 오 깔게 됐습니다. 나도 좀 힘드네. 선물 주고 거의 끝난데 뭐7초야 240만 찍겠다. 찍었다 240만. 와 240만. 이야, 그냥, 와 네. 압도적이죠? 파라다이스 리그 승격. 야, 코유키가 넘버 원이네! 넘버 원 했어, 드디어! 해냈어, 코유키. 에치코가 넘버 투네, 이제. 음, 소템브리 포샤이!